오늘은 1차 부등식 7 농도에 관한 문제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Let's go! 농도에 관한 문제를 풀려면 당연히 뭘 알아야 되니? 얘들아? 농도 공식을 알아야겠죠. 오케이. 자, 이거에 관련된 공식 두 가지 외우고 계신가요? 오케이. 자, 갑시다. 우리 소금물로 많이 나오고 설탕물이 나올 때도 있는데 똑같습니다. 소금물의 농도라고 하면요. 너희 바닷물을 생각해봐. 바닷물이 얼마나 짜운지 알고 싶어. 바닷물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가 있어가지고 소금기가 얼마나 있어가지고 얼마나 짭짤한지 그걸 알고 싶단 말이야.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그러면 바닷물이 얼마나 짜운지 알고 싶으면 전체 바닷물에서 거기에 소금이 얼만큼 있는지 그 퍼센테이지를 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소금물의 농도라고 하면요. 그래서 소금물, 전체 소금, 소금 더하기 물이죠. 소금물의 양분에 거기서 소금이 차지하는 겁니다. 소금. 거기다 100분율로 하기 위해서 곱하기 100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소금물의 농도라고 하면요. 소금과 물이 들어가 있는 소금물에서 소금이 차지하는 비율을 100분율로 나타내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소금 플러스 물이 소금물입니다. 이 소금물은요. 소금 플러스 물이에요. 이 소금물에서 소금이 얼만큼 차지하고 있니? 라고 물어본 거야. 그래서
소금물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
소금물의 농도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
소금물의 농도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
소금물의 농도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소금을 구하러 갑시다. 자, 보시면요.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이 소금물의 농도잖아요. 자, 양변을 100으로 나누면요. 100분의 농도고요. 양변에 소금물을 곱해보세요. 소금물을 곱해보세요. 자, 약분하면 결국 소금은 100분의 소금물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이런 식이 저기서 유도가 되죠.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볼까요? 소금 양입니다. 소금의 양은요, 이제 저기서 유도했다고 생각하세요. 100분의 소금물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요 공식을 더 많이 쓸 거거든. 거의 다 이걸로 선생님은 풀 겁니다. 소금의 양은요, 100분의 소금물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입니다. 외워주세요. 암기. 뿅뿅. 자, 외워야 풉니다. 공식은 외우세요. 자, 들어갑니다. 4% 소금물과 12% 소금물을 섞어, 섞어 합체합니다. 그랬더니 10%의 소금을 400g 만들려고 할 때 4%의 소금물은 최대 몇 g까지 섞을 수 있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자, 물어본 거를 미지수로 잡아야 되겠죠? 4% 소금물을 xg, 4% 소금물을 x라고 하면요. 자, 보세요. 4% 소금물 x, 12%의 소금물이 있는데 섞었으니까 더한 거잖아. 그거의 합이 400이라고 했으니까 이 12%의 소금물은요, 전체 양에서 4% 소금물인 x를 뭐 한 거다? 뺀 거다. 그래서 여기 소금물은요, 전체 400g의 소금물에서 4% 소금물 xg을 뺀 걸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섞는다는 건 둘이 합체하는 겁니다. 합체해서 요 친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요, 이걸 그림으로도 한번 선생님이 표현을 해볼게요. 4% 소금물 xg에 12% 소금물 400 더하기, 400 빼기 xg을 섞었더니 합이죠. 10% 400g 이상, 10% 이상이 되게 만들 겁니다. 요겁니다. 요거. 4% 소금물의 양을 물어봤으니까 X. 자, 전체가 400g이잖아요. 소금물이. 그래서 여기는 전체 400에서 X만큼 뺀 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누구 이용할 거냐면요, 소금의 양으로 이용할 건데요. 소금의 양은요,
100분의 소금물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자, 요 공식 이용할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쪽으로 뿅뿅 하세요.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요, 100분의 소금물의 농도 4고요. 소금물 X. 여기대로 쓴 겁니다. 자, 여기는요, 100분의 소금물의 농도 12.
그 다음 소금물의 양 400 마이너스 x고요. 섞는다고 했으니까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소금은 물의 양은요. 자, 100분의 농도 곱하기 400이고요. 요거 10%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요렇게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보세요. 여기 있는 소금의 양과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을 합치면 여기 소금의 양, 요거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계산 뿅뿅 할까요? 양변에 이거 계산할 때 얘들아, 항마다 뭐하자 양변에 곱하니까 100을 곱해서 계산해 주세요. 자, 요렇게 100, 요렇게 100 아니고 약분부터 하면 너무 계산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양변에 100을 곱해서 분모 100을 없애주세요. 그럼 여기는 4x고요. 여기는 12, 400 빼기 x고요. 여기는요, 4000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계산 뿅뿅 하면요. 여기 마이너스 12x. 자, 보세요. 4x 플러스 뿅뿅뿅뿅 마이너스 12x고요. 여기는 4000. 그러면요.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8x고요. 여기를 이항시키면요. 마이너스 800입니다. 양변에 마이너스 8로 나누면요. 여기는 100이고요. 부등호 방향 바꿔주시고요. X는 최대 100g까지 섞을 수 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Are you okay? 자, 두 번째 유형 들어갈까요? 오케이, let's go. 자, 볼게요. 8%의 소금물 200g이 있어요. 여기에서 얘네들에서 물을 증발시켜서 빼는 개념이죠. 그래서 10% 이상 농도가 10% 이상이 되게 하려면 최소 몇 그램의 물을 증발시켜야 하나요? 여기를 미지수로 잡아볼까요? 증발시키는 물의 양을 xg, xg이라고 해주세요. 그렇다면요. 자, 소금물만 한번 봅시다. 소금물은요, 소금과 물의 합이거든요. 소금물이 여기 200이 있고요. 여기서 물 xg을 증발했기 때문에 여기 전체는요, 200g에서 물을 xg을 증발했기 때문에 빼주시면 돼요.
되셨나요? 전체 소금물의 양은요, 200g에서 xg의 물을 증발했으니까 200-x 요 형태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자, 우리 그려봅시다. 8% 소금물 200g 있는데요. 여기서 물을 증발시켰어요. 물 증발량을 xg 증발이니까 뺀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거기서요. 10% 이상 농도가, 물이 증발했으니까 농도가 짙어지겠죠. 이상 되게 하고 싶어요. 그럼 여기 소금물은요. 200에서 x를 빼니까 200-x g이 됩니다. 그 다음에요. 또 소금으로 갈 거야. 여기 소금의 양에서 여기를 빼면 여기 소금의 양보다 크거나 같다로 갈 건데요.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잘 봐요. 여기 소금의 양은요. 100분의 소금물의 농도 곱하기 200인데요. 너희 물에 소금 있니? 물에 소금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빵이거든요. 빵. 마이너스 빵. 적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세요. 여기 소금의 양 100분의 10 곱하기 소금물 200-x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양변에요. 이제 계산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100을 곱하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을 슝슝 해주시고요. 여기는 1600이고요. 여기는요. 이렇게 남습니다. 자, 여기는 2000-10x잖아요. 이항을 하면요. 10x고요. 2000-1600은요. 400이잖아요. x는 40g보다 크거나 같다. 40g, 최소 40g의 물을 증발시켜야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자, 농도에 관한 문제 첫 번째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